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열심히 일했으니까 은퇴 후에도 괜찮을 거야. 하지만 대한민국 은퇴자의 칠십 퍼센트가 은퇴 후 오 년 내에 생활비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은퇴 후에도 매달 월급처럼 들어오는 돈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복잡한 투자 없이도 은행 예금만으로 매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매달 고정적으로 삼십만 원씩 받고 계시는 어르신의 사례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십 년간 수천 명을 상담한 전문가의 검증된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은퇴 후 마주하는 현실은 생각보다 냉혹합니다. 직장 생활 삼십오 년, 매월 이십오 일이면 어김없이 통장으로 들어오던 그 든든한 월급, 전기세, 관리비, 통신비, 식비까지 모든 생활비를 해결해 주던 그 월급이 은퇴와 함께 갑자기 끊어집니다. 하지만 지출은 어떨까요? 전기세는 그대로입니다. 관리비도 그대로, 통신비도 그대로죠. 오히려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전기 사용량은 더 늘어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의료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가는 횟수도 늘어나고 약값도 만만치 않습니다. 건강검진에서 나오는 각종 수치들을 관리하려면 영양제부터 처방약까지 매달 들어가는 돈이 상당합니다. 여기에 사랑하는 손주들 용돈도 챙겨주고 싶고 자식들이 힘들 때 도움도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입니다. 명절이나 생일 때마다 선물도 해주고 싶죠. 그런데 매달 나가는 돈만 있고 들어오는 돈은 없으니 통장 잔고는 줄어들기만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 투자를 해야겠다 라고 결심합니다. 주식 계좌도 만들어보고 펀드도 가입해보고 요즘엔 암호화폐에도 손을 대봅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은퇴 후 무리한 투자로 노후 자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잃는 사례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젊을 때는 손실이 나도 다시 일해서 벌 수 있었습니다. 시간도 충분했고 기회도 많았죠. 하지만 은퇴 후에는 다릅니다. 다시 벌 시간도 부족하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노후 자금까지 잃게 되면 정말 막막해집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위험한 투자를 할 수도 없고 참 딜레마입니다. 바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안전하면서도 실용적인 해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에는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이십 년간 수천 명이 넘는 은퇴자를 상담해온 금융 전문가 이현우 소장이 제시하는 안전한 자산 운용 전략입니다. 이현우 소장은 수많은 상담 사례를 통해 하나의 중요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공격적인 투자가 아니라 안전한 자산 운용이 답이다. 젊을 때와 은퇴 후의 투자 철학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삼십 대, 사십 대에는 다소 위험하더라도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설사 손실이 나더라도 다시 벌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니까요. 하지만 은퇴 후에는 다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안전하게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드느냐입니다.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금융 상품들이 넘쳐납니다. 파생상품, 구조화 상품, 이엘에스, 디엘에스. 이름만 들어도 복잡하죠? 금융기관에서는 이런 상품들을 고수익 보장이라며 적극 권유합니다. 하지만 이현우 소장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은퇴 후에는 이런 복잡한 상품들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상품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복잡한 상품일수록 숨겨진 리스크가 많고 중도해지 시 손실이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수수료나 각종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은행 예금과 적금입니다. 예금이요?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요즘 금리가 얼마나 낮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은행 예금과 적금도 제대로 활용하면 매달 안정적인 생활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를 위한 전용 상품들은 일반 상품보다 훨씬 높은 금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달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매달 받는 이자 진짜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육십오 세 김정호 어르신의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오천만 원을 연 사 점 이 퍼센트 정기예금 월 지급식 상품에 넣으셨습니다. 그 결과 세후 매달 약 십오만 원씩을 받고 계십니다. 육십구 세 박정순 어르신은 이천만 원을 예치하시고 매달 약 육만 원씩 받고 계시죠. 이처럼 정기예금의 월 지급식 상품을 활용하면 마치 두 번째 월급처럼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금은 그대로 보존되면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이현우 소장이 강조하는 안전한 현금 흐름 창출의 핵심입니다. 복잡하지도 않고 위험하지도 않으면서 매달 생활비에 보탬이 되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이 드시나요? 예금이 정말 안전한가요? 은행이 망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는 매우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특히 노후 자금처럼 소중한 돈을 맡기는 경우라면 더욱 그렇죠. 다행히 우리나라에는 예금자보호법이라는 든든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 여러분의 예금은 국가가 직접 보장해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예금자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이 한 은행에 일억 원까지 예금하시면 설사 그 은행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국가가 백 퍼센트 보상해 준다는 뜻입니다. 주식이나 펀드, 암호화폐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휴대폰을 확인했더니 자산 가치가 십 퍼센트 빠져 있는 그 절망적인 기분 말이에요. 하지만 예금은 다릅니다. 원금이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늘 천만 원을 넣으면 일 년 후에도 천만 원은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에 약속된 이자까지 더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노후자금 운용에서 예금이 갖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잠을 설칠 필요가 없어요. 주가 그래프를 하루 종일 쳐다볼 필요도 없고 뉴스에 나오는 경제 전망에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은행들이 시니어를 위한 전용 고금리 상품들을 경쟁적으로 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은행 입장에서 보면 시니어 고객들은 매우 안정적인 고객층입니다. 갑자기 돈을 빼갈 일도 적고 장기간 예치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은행들도 이런 분들에게는 더 좋은 조건을 제공하는 겁니다. 실제로 일반 예금 금리가 연 삼 퍼센트 정도일 때 시니어 전용 상품은 연 사 퍼센트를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일억 원 기준으로 일 년에 백만 원, 매달 팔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매달 이자를 지급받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보통 예금은 만기에 이자를 한 번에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년 만기 상품이면 일 년 후에 원금과 이자를 함께 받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방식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활비는 매달 필요하니까요. 일 년에 한 번 목돈을 받는 것보다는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것이 훨씬 실용적입니다. 바로 이것이 월 지급식 예금의 핵심입니다. 마치 월급처럼 매달 이십오 일이나 말일에 여러분의 통장으로 이자가 입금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오천만 원을 연 사 점 이 퍼센트 월 지급식 정기예금에 넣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매달 약 십칠만 원 정도의 이자가 여러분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세금을 떼고 나면 약 십사만 원 정도가 되겠죠. 이 돈으로 전기세, 가스비, 통신비 정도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혹은 손주 용돈이나 간식비로 사용해도 좋고요. 중요한 건 이 돈이 매달 확실하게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주식처럼 올랐다 내렸다 하지 않아요. 펀드처럼 수수료를 떼이지도 않고요. 오직 약속된 금리에 따라 정확히 계산된 금액이 매달 입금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후 재정 안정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복잡하지도 않고 위험하지도 않으면서 확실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 말입니다. 그런데 막상 은행에 가서 월 지급식 예금 상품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은행 직원이 여러 가지 상품을 소개해 줄 겁니다. 그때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요. 실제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김정호 어르신은 작년 은퇴 후 퇴직금과 개인 저축을 합쳐 오천만 원을 갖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어디에 어떻게 투자할지 고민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주변에서는 주식을 권했고 어떤 분은 부동산을 권했죠. 펀드나 이엘에스 같은 상품도 권유받으셨고요. 하지만 김 어르신은 육십오 세라는 나이를 고려해 안전한 방법을 찾고 계셨습니다. 그때 은행에서 연 사 점 이 퍼센트 정기예금, 월 지급식 상품을 소개받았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겨우 사 점 이 퍼센트? 라는 생각이 드셨다고 해요. 하지만 자세히 계산해 보니 달랐습니다. 월 지급 이자 계산법을 알려드릴게요. 원금 오천만 원에 연 사 점 이 퍼센트를 곱한 후 십이 개월로 나누면 됩니다. 오천만 원 곱하기 사 점 이 퍼센트 나누기 십이 개월은 십칠만 오천 원. 여기서 이자 소득세와 지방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제외하면 세후 매달 약 십사만 팔천 원이 통장에 입금됩니다. 김 어르신은 이 상품을 선택하셨고 지금까지 일 년 넘게 매달 정확히 십사만 팔천 원씩 받고 계십니다. 박정순 어르신의 경우는 상황이 조금 달랐습니다. 평생 남편과 함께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다가 건강 문제로 가게를 정리하게 되셨거든요. 손에 남은 돈은 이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이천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처음에는 막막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정호 어르신과 같은 상품에 이천만 원을 넣으셨어요. 이천만 원 곱하기 사 점 이 퍼센트 나누기 십이 개월은 칠만 원, 세후 매달 약 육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박 어르신은 말씀하십니다. 육만 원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매달 확실하게 들어오는 육만 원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쌀 한 포대 사고 반찬거리도 사고 손주 과자도 사줄 수 있어요. 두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매달 확실한 수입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김정호 어르신은 매달 십사만 팔천 원으로 전기세, 가스비, 통신비를 해결하고 남는 돈으로 손주들 용돈도 주십니다. 박정순 어르신은 매달 육만 원으로 기본적인 생필품을 구입하시고 가끔 손주들과 외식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정기예금 월 지급식 상품의 핵심입니다. 마치 두 번째 월급처럼 매달 일정한 금액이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원금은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호 어르신의 오천만 원은 여전히 오천만 원이고 박정순 어르신의 이천만 원은 여전히 이천만 원입니다. 매달 받는 돈은 순전히 이자 수익이에요. 만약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습니다. 원금 손실 없이 말이죠. 주식이나 펀드였다면 어떨까요? 필요한 순간에 가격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손실을 감수하고 팔아야 하는데 예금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두 어르신 모두 한 가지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마음이 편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월 지급식 상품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안정감과 계획성을 가져다 줍니다. 나는 목돈이 별로 없어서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천만 원만 있어도 매달 삼만 원 정도는 만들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이면 만 오천 원 정도고요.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매달 확실한 현금 흐름을 경험해 보는 것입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매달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그 안정감을 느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여유 자금이 더 생기면 그때 추가로 넣으시면 됩니다. 김정호 어르신과 박정순 어르신의 성공 사례를 들으시니까 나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막상 은행에 가면 너무 많은 상품들이 있어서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상품 선택의 핵심 조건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어느 은행에 가시든 실수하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 필수 조건, 반드시 월이자 지급식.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반드시 월이자 지급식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은행 직원이 상품을 설명할 때 이 상품은 연 사 점 오 퍼센트 금리입니다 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물어보세요. 이자를 언제 받나요? 만기 일시지급식이라면 일 년 후나 이 년 후에 이자를 한 번에 받는 방식입니다. 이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매달 생활비가 필요하니까요. 월이자 지급식 있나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그러면 은행 직원이 해당 상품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두 번째 핵심, 시니어 전용 상품 활용. 일반 상품보다는 시니어 전용 상품을 찾아보세요. 보통 오십 세 이상이나 오십오 세 이상부터 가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왜 시니어 전용 상품이 좋을까요? 금리 우대 혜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상품보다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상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평생 든든 예금은 최대 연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제공합니다. 오십오 세 이상이면 가입할 수 있고 다양한 우대 조건을 충족하면 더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어요. 신한은행의 시니어 플러스 예금은 연 사 점 삼 퍼센트 금리에 육십 세 이상부터 가입 가능합니다. 신한은행을 주거래 은행으로 이용하시면 추가 우대도 받을 수 있고요. 우리은행의 실버사랑 예금은 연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오십오 세 이상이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연금 수령 고객에게는 추가 우대 혜택도 제공해요. 농협이 엔에이치 행복체험 정기예금은 연 사 점 이 퍼센트 금리에 오십 세 이상부터 가입 가능합니다. 농협을 오래 이용하신 분들에게는 더 좋은 조건을 제공하기도 해요. 세 번째 팁, 온라인 전용 상품의 숨은 혜택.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온라인이나 모바일 전용 상품이 더 높은 금리를 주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나는 인터넷 뱅킹 잘 모르는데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 은행들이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교육도 많이 하고 있고 자녀분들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온라인 전용 상품이 왜 금리가 높을까요? 은행 입장에서는 지점 운영비가 절약되니까 그 혜택을 고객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같은 은행의 일반 상품이 연 사 점 영 퍼센트라면 온라인 전용 상품은 연 사 점 삼 퍼센트인 식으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조건, 우대금리 조건 확인. 시니어 전용 상품들은 대부분 우대금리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잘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 월 오십만 원 이상 연금 수령 시 영 점 이 퍼센트 우대, 해당 은행 신용카드 이용 시 영 점 일 퍼센트 우대, 인터넷 뱅킹 가입 시 영 점 일 퍼센트 우대 이런 식으로요. 이런 조건들은 대부분 어렵지 않게 충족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나 공무원 연금을 받고 계시다면 연금 조건은 쉽게 만족하실 수 있고 신용카드도 하나 정도는 만드실 수 있잖아요. 작은 조건들이지만 다 합치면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추가 우대를 받을 수 있어요. 일억 원 기준으로 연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중도해지 조건 확인. 마지막으로 중도해지 조건을 꼭 확인해 보세요. 아무리 안전한 예금이라고 해도 갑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의료비가 많이 들거나 자녀 도움이 필요하거나 하는 경우 말이에요. 대부분의 정기예금은 중도해지가 가능하지만 금리가 조정됩니다. 육 개월 이전 해지 시 약정금리의 오십 퍼센트, 일 년 이전 해지 시 약정금리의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원금 손실은 없으니까 주식이나 펀드보다는 훨씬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은행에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십오 세 이상 가입 가능한 월이자 지급식 정기예금 상품 있나요? 온라인 전용 상품도 있으면 함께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우대금리 조건도 자세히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은행 직원이 여러분에게 맞는 최적의 상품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러 은행을 비교해 보세요. 은행마다 조건이 다르니까 두 개에서 세 개 은행 정도는 방문해서 상품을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월 지급식 정기예금의 기본 원리부터 상품 선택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꼭 알아야 할 꿀팁들과 주의사항, 그리고 완전한 노후 설계 방법을 알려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에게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인데요. 일반적으로 예금 이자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붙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원금 일억 원까지는 이자에 세금이 전혀 없어요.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연 사 점 이 퍼센트에 넣으셨다면 매달 삼십오만 원의 이자를 받는데 세금이 전혀 없습니다. 세금이 있었다면 약 오만 사천 원 정도 떼었을 텐데 그걸 고스란히 받으시는 거예요. 이미 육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은행에 가셔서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전환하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일 인당 은행별로 일억 원까지 보호받는다고 했죠? 이를 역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이억 원의 자금이 있으시다면 한 은행에 모두 넣지 마시고 두 개 은행에 일억 원씩 나눠 넣으세요. 그러면 이억 원 전체가 국가 보장을 받습니다. 삼억 원이 있다면 세 개 은행에, 사억 원이 있다면 네 개 은행에 분산하시는 거예요. 번거롭긴 하지만 안전성은 최대가 됩니다. 실전에서 실수하지 않으려면 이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첫째, 중도해지 불이익을 확인하세요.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일찍 해지하면 금리가 깎입니다. 미리 조건을 확인해 두세요. 둘째, 우대금리 조건 미충족. 처음에는 조건을 만족했는데 나중에 신용카드를 해지하거나 연금 수령은행을 바꾸면 우대금리를 못 받을 수 있어요. 셋째, 월 지급식인지 반드시 재확인. 은행 직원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계약서에 월 지급식이라고 명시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넷째, 고금리 불법 상품을 조심하세요. 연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비현실적으로 높은 금리를 제시하는 곳은 의심해 보세요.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반드시 확인. 복잡한 설명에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이해될 때까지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예금만으로는 완전한 노후 준비가 어렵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금은 안전하지만 수익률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 기초연금, 개인연금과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연금을 생활의 뼈대라고 한다면 예금 이자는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국민연금으로 기본 생활비를 해결하고 예금 이자로 여유로운 생활을 만드는 거죠. 손주 용돈도 주고 가끔 여행도 가고 좋은 음식도 드시고 하는 여유 말이에요. 여러분, 예금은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매달 여러분의 생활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김정호 어르신의 매달 십사만 팔천 원, 박정순 어르신의 매달 육만 원. 이 돈들이 두 분의 생활에 얼마나 큰 안정감을 주고 있는지 보셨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매달 확실하게 들어오는 돈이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노후의 진짜 안정입니다. 복잡한 투자 상품에 흔들리지 마세요. 위험한 고수익 유혹에 넘어가지 마세요. 여러분께는 이미 검증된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가까운 은행에 가서 월 지급식 정기예금에 대해 문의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한층 더 든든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은퇴 후 안전한 노후자금 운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